한국에는 어떤 잡지가 있는데 이 사람이 이단인지 정통인지 판단을 해주는 잡지가 있어요. 참 재밌는 잡지입니다. 근데 그 잡지의 판단 기준이 무엇일까요? 아주 단순합니다. 그들은 성경을 열지도 않습니다. 단지 그 사람이 다수에 속하고 있는가를 보는 것입니다. 단지 그 사람이 다수의 지지를 받고 있는가로 보는 것이에요. 그것에 의해서 기사를 쓰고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20년 전에 이단으로 낙인 찍혔던 교단이 있어요. 제가 아는 교단. 숫자가 늘어나니까 정통이 됐더라고요. 그 교회 가르침이 달라졌습니까? 뭐 진리가 세워졌습니까? 뭐가 달라졌어요? 변한 건 교인들 숫자밖에 없어요. 그것이 사람들의 판단 기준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의 그런 참 얄팍한 판단 기준에 의지해서 마음의 위로를 얻으려고 하니 제가 답답해서 이 설교를 드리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한 발은 성경 안에 들여놓고 한 발은 성경 밖에 내놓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구든지 두 발을 모두 성경 안으로 집어넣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은 비정상으로 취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한 발만 넣는데 왜 너는 두 발까지 넣니 하고 지적당할 것입니다. 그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유대교회로부터 완전히 비정상 취급을 받았던 것입니다. 진리 자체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이단의 괴수가 되었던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현실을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왜 이런 상황이 생기게 될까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진리가 무엇인가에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관심 있는 것은 내가 다수에 속하는가를 보는 것이에요. 다수가 나를 지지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수에 속해야만 내 삶이 편안하고 안전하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내가 다수에 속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의심도 하지 않고 성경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왜? 내가 다수에 속했다는 걸 알았으니까. 인터넷을 검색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검색해서 많이 나오는 것이 정답이에요. 먼저 나오는 것이 진실이고, 정말 그럴까요? 전혀 아니죠. 진실과 진리는 순서로 정하는 것도 아니고 투표로 정하는 것도 아니고 숫자로 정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것은 성경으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최고의 권위고 성경이 진실입니다. 누구도 그것을 밀어낼 수 없어요.